안녕하세요. 오늘도 세계지리 영상입니다. 어, 최근에 세계지리, 세계지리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좀 바쁜 스케줄이 좀 끝나서 어, 이제 좀 세계지리로 어, 한 영상밖에 못 올렸었는데, 이제 좀 여러 과목 동시에 이제 동시에 올릴 수 있게 됐으니까, 네, 일단 오늘까지는 세계지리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미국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는데, 이제 미국 여기 정리했으니까 북아메리카 동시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 중에서 일단 지형을 먼저 해볼게요. 어, 일단은 이거부터 알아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형하면은 세 가지를 알아주셔야 되는데, 어, 일단은 아, 고기조산대, 고기조산대, 그 다음 어, 신기조산대, 그리고 안정육괴를 알아주셔야 돼요. 어, 근데 여기서 지금 고기조산대가 뭐고 신기조산대가 뭐냐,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은 쉽게 말하면은 고생대에 만들어진 게 고기조산대, 신생대에 만들어진 게 신기조산대입니다. 어, 제가 미국을 설명할 때 여기에 이렇게 그 산맥을 하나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있는 게 이 산맥, 이게 사실 여기 위에도 이어집니다. 이렇게 엄청 길게 이어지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제가 돌이 많다 그래가지고 락, rocky 해가지고 여기가 로키 산맥이라고 했습니다. 로키 산맥, 로키 산맥은 고기 조산대입니다. 이거 고기 조산, 고기 조산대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사실 산맥이 하나 더 있어요. 이쯤에, 이쯤에, 이쯤에 있는데 여기가 애팔래치아 산맥입니다. 애팔래치아 산맥. 여기는 신기조산대입니다. 신기조산대. 어, 그러면은 어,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 이 안정육괴는 어딜까요? 안정육괴. 안정육괴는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쯤입니다. 이쯤에 있거든요. 참, 참고로 이 큰, 이 바다를 허드슨만이랍니다. 허드슨만. 안정육괴가 이쯤에 있어요. 여기를 어, 캐나다 순상지라고도 합니다. 캐나다 순상지. 그리고 이 옆에, 이 옆쪽에 어, 어디쯤이죠? 지금 여기에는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이쯤에 다섯 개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를 오대호라 합니다. 오대호. 오대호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강 두 개를 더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강은 지금 여기가, 여기가 멕시코잖아요. 멕시코. 그리고 이 여-, 오른쪽이 멕시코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과 멕시코 사이 경계를, 이 경계에 흐르는 강이 있어요. 네, 여기에 이제 강, 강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이제 이 강을 리오그란데 강이랍니다. 리오그란데 강. 그리고 하나 더. 이 멕시코만도 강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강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산이 있잖아요. 산, 산. 물은 보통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산 때문에 이 바닷, 이 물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오는 겁니다. 이 뾰족한 거, 좀 이 뾰족한 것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 미시시피 강이랍니다. 미시시피 강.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하자면은 어, 제가 저번 미국 미국 편을 정리할 때 그 다 추우니까 여기가 지금 올라갈수록 춥잖아요. 여기가 그 스노우 벨트였고, 그래서 이 캐나다 사람들이 어디에 사냐 했냐면은 주로 여기에 산다 했어요. 네, 주로 여기에. 그리고 여기까지 알아주시면 일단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고기조산대, 신기조산대, 안정육계 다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여기에도 있고. 그러니까 자원이 많이 나옵니다. 뭐 석탄, 석탄 많이 나오죠. 여기 때문에 또 철, 철광석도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뭐 석유, 석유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일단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었, 위치에 있었고, 그리고 유럽이 여기 이쯤, 이쯤 있잖아요. 더 가서 많이 대서양을 지나서 반대편에 있는데, 그래가지고 미국은 좀 이제 어딘가에 그 간섭이 덜했습니다. 유럽 열강의 지배를 덜 받을 수 있었죠. 뭐 때문에? 대서양 때문에. 대서양 덕분에. 어, 그래가지고 어, 유럽이 이렇게 미국으로 올라면은 대서양을 건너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 건너오는 과정, 과정 중에 힘을 다 쓰기 때문에 함부로 여기를 못 옵니다. 그래서 자원도 많고 뭐 누가 건드리는 나라도 없고, 그래서 미국이 크게 성장할 수 있었다 라는 것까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제가 지금 캐나다, 미국, 멕시코만 언급했는데 이 위에 알래스카 있죠? 여기도 같은 미국입니다. 여기도 미국. 알래스카랑 미국 같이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오른쪽에 여기 바다까지 외워갑시다. 여기는 어, 레브라도해입니다. 레브라도해. 바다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바다랑 강이랑 뭐 이런 거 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가로 어, 제가 저번에 여기가 이제 왜 그런지, 지금 여기가 저번에 여기가 이제 스노우 벨트, 그리고 왼쪽이 선벨트였잖아요. 그 제가 저번에는 이제 지구가 둥그래가지고 여기가 더 적도로 가까울수록 뜨겁고 이런 언급을 했었는데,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이유들이 더 많겠죠. 많습니다. 사실 이 호수, 여기 이 근처에 있는 호수 때문에 추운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선벨트 이렇게까지 이렇게 이렇게 선벨트인 이유는 어, 여기 산이 있잖아요. 이 산이 바다에서 오는 찬바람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쯤부터 여기부터 이 적도, 적도 쪽은 당연히 따뜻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산맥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어, 추가적으로 뭐 할 거는 뭐 이 정도는 될 것 같고, 네, 생각보다 뭐 크게 별거 없습니다. 없는데, 네, 아, 뭐 이런 거? 근데 사실 이런 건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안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그 미국이랑 영국이랑 국경 관련해가지고 살짝 언쟁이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여기만 지금 살짝 튀어나왔죠. 이런 거는 좀 이제 그 다큐 같은 거 찾아보시면은 좀 이제 재미, 재미를 얻는데 좀 도움 될 거고, 굳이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여기 우주호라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 가지고 이 영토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영토를 어떻게 나눌 거냐 이러면서 좀 그 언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시시피 강이 지금 살짝 좀 짧게 됐는데 사실 엄청 엄청 깁니다. 미시시피 강이. 네. 얘가 이제 그 무역을 하는데 도와주거든요. 짐을 옮기거나 할 때. 네. 무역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네, 이 미시시피 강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강. 혹시 애팔래치아 하면 미시시피 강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